맞다. 나가요. 어서.
어, 넌 요전
제 이름은 민트고요. 뭐든지 다 있는 행복을 파는 가게예요.
초인종을 눌렀는데도 사람의 기척이 없길래 정원 쪽으로 와서 살펴보는 중이었다.
네? 아, 왜요?
어, 아 그래. 넌 모르는 모양이구나.
왜요? 장난치시지 말고 대답해 주세요.
아, 아 미안하다. 하긴 이런 걸 쓰고 있으니까 의심받는 것도 당연하지.
<laughs> 맞아. <laughs> 진짜 수상해. 아, 참, 아, 나 이래야 되지. 아,
아, 아니다. 본인이 말을 안 꺼냈는데 내가 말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. 그 아이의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거니까.
누굴까?
난 코토미 양의 부모님과 아는 사람이야.
네? 도대체 누구지?
두 분이 만든 연구팀의 멤버였지. 코토미 양도 어릴 때부터 봐왔단다.
혹시 주소 모르세요?
하지만 아니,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이 정도야.
음... 아, 허브고모라면 혹시 아실지도 모르겠다.
관측 가능한 시공간만이 우주가 아니다. 세상이 지금의 형태를 갖추는 과정에서 분리되어 미세하게 봉인된 차원, 감춰진 세계가 존재하지. 그 행방을 부부가 처음으로 증명했다. 정확히 말해, 증명할 뻔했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그렇게 나도 하는 거야? 그랬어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